안녕하세요 여러분, The Drive Report입니다. 오늘은 정말 믿기 어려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람보르기니 모터홈, 슈퍼카 브랜드가 만든 럭셔리 house on wheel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슈퍼카의 대명사인 람보르기니가 이제 도로 위에서 달리는 궁전을 선보였습니다. 이 모델은 단순한 캠핑카가 아니라 진정한 움직이는 슈퍼럭셔리 빌라로 불릴 만한 작품입니다. 외관부터 시작해 성능, 인테리어, 기술, 그리고 가격까지 모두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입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람보르기니 특유의 공격적이고 공기역학적인 실루엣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전면부는 람보르기니의 상징적인 Y자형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육각형 패턴의 그릴이 적용되어 있고 공기 흡입구는 거대한 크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마치 아벤타도르나 레부엘토를 연상시키는 디자인으로 모터홈임에도 불구하고 슈퍼카의 강렬한 존재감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체는 초경량 카본 파이버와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져 거대한 차체임에도 놀라울 만큼 가볍습니다. 옆면은 유선형 라인과 자동 확장형 사이드 패널이 포함되어 있어 주차 시 공간을 넓힐 수 있으며 후면부에는 독특한 육각형 테일 램프와 스포츠카 같은 듀얼 배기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진정한 럭셔리의 정점을 경험하게 됩니다. 내부는 이탈리아 장인들이 손으로 마감한 최고급 알칸타라, 가죽, 그리고 카본 소재로 꾸며졌습니다. 조명은 람보르기니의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 색이 변하는 ambient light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으며 중앙에는 대형 이십칠 인치 올레드 컨트롤 스크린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최신 에이아이 비서 기능을 지원하며 람보르기니 앱을 통해 조명, 온도, 서스펜션, 심지어 실내 향기까지 제어할 수 있습니다. 거실 공간은 사 인용 고급 소파와 전동식 테이블, 오 점 일 채널 사운드 시스템이 완비되어 있고 천장은 파노라마 글라스로 개방감을 극대화했습니다. 주방에는 인덕션, 미니 와인 셀러, 냉장고, 오븐이 통합되어 있으며 침실은 퀸 사이즈 베드와 전동식 커튼, 그리고 고급 매트리스로 호텔 수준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욕실은 이탈리아산 대리석과 레인 샤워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여행 중에도 최고급 스파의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성능 또한 람보르기니답게 놀랍습니다. 이천이십육 람보르기니 모터홈은 육 점 오 리터 브이십이 하이브리드 엔진을 탑재해 최고 출력 팔백이십 마력을 발휘합니다. 거대한 차체임에도 불구하고 영에서 백 킬로미터 퍼 아워 가속은 단 사 점 오 초, 최고 속도는 시속 이백팔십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전기 모드로만 약 팔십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으며 효율성도 이전 세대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향상되었습니다. 주행 모드는 컴포트, 스포츠, 이코, 그리고 캠핑 모드로 나뉘어 있으며 캠핑 모드에서는 서스펜션이 자동으로 높이를 조절해 차체를 평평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사륜 구동 시스템과 active torque vectoring 기술이 적용되어 산악 지역이나 오프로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혁신이 돋보입니다. 차량에는 완전 자율주행 삼 단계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장거리 이동 시 운전자는 휴식 모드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태양광 충전 roof가 장착되어 전기 배터리를 보조 충전하며 파이브지 connected 시스템을 통해 실시간 지도, 엔터테인먼트, 원격 진단 서비스까지 제공합니다. 또 한 가지 주목할 점은 람보르기니가 개발한 스마트 캠핑 플랫폼입니다. 차량 주변 삼백육십 도 카메라와 드론이 연동되어 주차 위치, 풍속, 온도 등을 자동 분석해 가장 안전한 캠핑 환경을 설정해줍니다. 가격은 예상대로 매우 고가입니다. 기본 모델의 시작가는 약 백이십만 달러, 한화로 약 십육억 원 수준이며 풀 옵션 사양의 경우 이백만 달러, 즉 약 이십육억 원에 달합니다. 한정 생산 백구십구 대로 전 세계 슈퍼카 컬렉터들이 이미 예약 경쟁을 벌이고 있다고 합니다. 람보르기니는 이 모델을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움직이는 예술 작품으로 정의하고 있으며 브랜드의 철학인 Drive the Impossible을 완벽하게 구현한 결과물이라 평가받고 있습니다. 결국 이천이십육 람보르기니 모터홈은 슈퍼카의 심장과 하이엔드 하우스의 영혼을 결합한 미래형 럭셔리 라이프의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캠핑이 단순한 야외 활동이 아닌 초호화 경험으로 변모하고 있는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모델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람보르기니 모터홈을 실제로 도로 위에서 마주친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그 순간이 바로 미래가 현실이 되는 장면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The Drive Report였습니다.